안녕하세요. 티치마미입니다. 오늘은 황태 애호박국을 만들겠습니다. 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채소들을 준비합니다. 호박 1개, 홍고추 1개, 청양고추 2개, 대파 1개, 황태를 물에 넣은 후 짜줍니다. 황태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부드럽게 해줍니다. 황태 3움큼, 들기름 3숟가락, 황태를 볶아줍니다. 물 8컵, 5분 끓입니다. 설탕 반 숟가락, 설탕은 황태의 쓴맛을 없애줍니다. 다진 마늘 1숟가락, 새우젓 3숟가락, 거품을 제거해줍니다. 애호박을 넣고 3분 끓입니다.
청양고추와 홍고추, 대파를 넣습니다. 황태애호박국 완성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눌러주세요. 안녕.